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에젤 강미경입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믿으세요? 의심 많은 신성종 목사님과 함께 오늘은 지옥을 거쳐 천국으로 직접 한번 가보실까요? 내 나이 칠순을 넘기면서 이제 구체적으로 죽음을 준비해야 할 필요를 느끼게 되었다. 나는 죽음에 관한 신학적인 책은 물론 죽음을 체험한 의사들의 기록도 읽고 연구했다. 기도원에 가서 금식 기도까지 했다. 하나님, 제게 천국과 지옥을 보여주세요. 사람들에게 천국과 지옥에 대해 설교하면 동화 이야기처럼 여기고 졸기만 합니다. 이렇게 나는 여러 날 동안 기도하다가 깊은 잠이 들었다. 그때 비몽사몽간에 어떤 음성이 내게 들려왔다. 너를 지옥으로 인도할 사람을 소개하겠네. 강양욱 목사라네. 목사의 이름으로 가장 많은 기독교인들을 죽인 그가 지금은 지옥의 마지막 층인 지하 3층 북관에 있다네. 나는 개인적으로 강양욱 목사를 전혀 모른다. 다만 신문이나 잡지를 통해 간접적으로 전해들은 것뿐이다. 나는 갑자기 두려운 마음이 생겼다. 아, 나도 강양욱 목사처럼 지옥에 떨어지면 어떻게 하나. 목회한다고 세상에서 온갖 고생을 다 했는데 천국에 가지 못한다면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아닌가. 너무 억울하지 않은가. 그렇다면 이미 지난 일은 어쩔 수 없지만 은퇴한 지금부터라도 남은 여생 열심히 믿음 속에서 주의 일을 하리라고 굳게 결심했다. 사실 내게 강양욱 목사의 이야기를 자세히 전해준 사람은 20년 전 김복남이라는 탈북자 신학생이었다. 그는 자기가 김일성의 아들이며 김정일 바로 밑에 동생으로 러시아에서 태어났다가 남한으로 귀순했다고 주장했다. 아닌 게 아니라 그의 얼굴은 김일성을 빼닮았다. 당시 그의 증언에 의하면 북한에는 핵무기가 여러 개 있다고 했다. 그래서 나는 청와대에 가서 북한에 핵무기도 있고 김일성 아들이 귀순해 있다고 보고했지만 당시 김영삼 대통령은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핀잔만 주었다. 강양욱 목사가 지옥의 고통으로 우거지상을 하고 내게 나타났다. 내가 안내하겠소. 지옥을 바라보니 전체가 불덩어리처럼 활활 타고 있었고 지옥문에 이런 표지판이 걸려 있었다. 여기 들어오는 자는 저주를 받은 자니 모든 희망을 버려라. 죽고 싶어도 죽을 수도 없는 곳에서 다만 너희가 할 수 있는 것은 어둠과 고통 가운데 이를 갈며 슬피 우는 것뿐이다.
지옥은 원래 하나님께 반역하여 범죄한 천사들이 고통당하며 영원히 심판받는 곳으로 지옥에는 물이 없다. 광야와 사막 한가운데 있는 것처럼 견딜 수 없이 갈증을 느낀다. 영적 갈증을 육체적 쾌락으로 대신했던 자들은 참 갈증이 무엇인지 지옥에서 깨닫게 된다. 나는 지옥의 입구에 와서야 비로소 지옥의 위치를 알게 되었다. 전에는 땅속에 있는 옥이어서 지옥이라 생각했지만 이렇게 직접 와서 보니 세상 밖에 있다는 점에 놀랐다. 구조적으로 말하면 우리가 사는 세상이 중심에 있고 이 세상 밖에는 공중의 권세 잡은 사탄이 지배하는 악령들의 세계가 주변에 있고 그 위에는 천국이, 그 아래는 지옥이 있었다. 강양욱 목사는 계속 설명했다. 지옥은 상층, 중층, 하층의 3층으로 나누어지는데 각 층마다 방이 동서남북의 4개로 나누어져 심판을 받고 있어. 각 방들은 아래층으로 내려갈수록 점점 작아지고 고통이 더 심해지요. 귀신의 왕 사탄이 거하는 곳이 바로 지옥 3층의 중심부에 있는 끝이 없는 무저갱이요. 그 문은 하나님의 인으로 봉해져 있기 때문에 나올 수도 들어갈 수도 없는 곳이요. 내가 강양욱 목사의 안내를 받아 지옥의 제일 밑바닥 3층의 동관에 곤두박질하듯 떨어져 내려오자 멀리서 사람의 소리가 들려왔다. 그대는 어찌하여 기쁨의 근원인 천국을 버리고 이 끔찍한 지옥에 왔는가? 우리는 기회를 잃은 자들이라 어쩔 수 없지만 그대는 지금이라도 기회 있을 때 빨리 이곳을 탈출하여 그대가 있을 곳으로 돌아가라. 말하는 자들을 보니 내가 아는 목사 장로들의 간곡한 음성이었다. 그들은 세상에서 교회 안에 자신의 왕국을 세우려 했던 자들이었다. 목사 장로라는 직분으로 교인들을 괴롭히고 교회 헌금을 빼돌리면서도 선교하며 구제한다고 광고하던 자들이었다. 하나님을 팔아 자기의 영광을 구한 사람들이었다. 나는 너무도 두려워서 눈을 질끈 감았다. 아, 나도 이곳에 오면 어떻게 하나 하는 두려움이 앞섰다. 그 주변에는 예수님을 30세겔에 판 배신자 가룟 유다도 보였다. 그 입구에는 이런 글이 기록돼 있었다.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좋을 뻔한 자들이여. 배신과 불신으로 보낸 자들에게는 영원한 저주가 임할 것이라. 이제 그대들은 영원한 탄식과 슬픔 속에 이를 갈며 세상의 태어남을 저주하리라. 교황도 눈에 띄었다. 마틴 루터 당시 베드로 교회의 건축비를 마련하기 위해 면죄부를 만들어 팔았던 자와 종교개혁 100년 전 체코의 개혁자인 요한 후스를 이단으로 몰아 화형시키고 마틴 루터를 출교시킨 교황의 얼굴이 보였다.
그 옆에는 장로 권사직을 돈 받고 거래하며 성직을 매매한 목사들도 즐비하게 묶여 있었다. 또 자칭 재림 예수라고 주장하면서 사람들의 돈과 몸을 훔친 사교 집단의 교주들도 있었다. 나는 강양욱 목사에게 이들의 죄가 구체적으로 무엇이냐고 물었다. 첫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도적질하여 자기 것으로 가로챈 것이고, 둘째는 사기를 쳐서 많은 영혼을 지옥으로 인도한 것이며, 셋째는 기독교를 타락시켜 교회를 분열시킨 죄입니다. 내가 보니 지옥의 지하 3층에 있는 자들의 이마와 오른손에 사탄의 숫자인 666이란 글자가 선명히 찍혀 있었다. 본래 6이란 완전 숫자인 7에서 하나가 모자란 숫자다. 내가 알고 있는 몇몇 총회장 출신의 목사들도 보였다. 그들은 교회 재정으로 총회장이 되기 위해 부정투표를 하도록 뇌물을 사용했고, 또 교인들의 영혼은 전혀 돌보지 않고 자신의 영광과 유익만 챙겼으며 천국 소망은 말하지 않고 세상에서의 번영만 설교한 자들이었다. 지옥의 가장 밑바닥 동관에는 600만 명의 유대인을 학살한 히틀러와 하나님은 없다는 공산주의 사상으로 5천만 명을 학살한 스탈린과 6.25 전쟁을 일으켜 수많은 기독교인들을 고문하고 죽인 김일성과 중국에서 기독교 말살 정책으로 수많은 목회자와 성도들을 재판도 없이 공개 처형한 모택동의 모습도 보였다. 나는 강양욱 목사에게 예수님께 연락하여 궁금한 것을 물어보고 싶다고 했다. 놀랍게도 내가 그런 마음을 먹자마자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왔다. 내 종 이의심아, 무엇이 알고 싶으냐? 나는 너무도 놀라 말을 제대로 잇지 못하다가 먼저 성경에 관한 것을 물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을 것을 다 아셨을 텐데 그것을 왜 만드셨습니까? 그러자 주님은 대답하셨다. 아담에게 사랑의 선물로 자유의지를 준 이상 자기가 원하는 것을 스스로 결정할 선택권을 주는 것은 당연하지 않으냐? 또한 그것은 인간으로 하여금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는 일종의 한계 설정이기도 하다. 나는 용기를 얻어 또 입을 열었다. 하나님께서 정말 사랑이시라면 지옥은 왜 만드셨습니까? 그러자 주님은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사랑은 공의로운 것이기 때문이다. 이번엔 나에 관해 질문했다. 왜 저는 평생 고생하며 목회를 해야 했습니까? 제가 무슨 잘못이 그렇게도 많았습니까? 그러자 주님은 말씀하셨다. 고난은 죄인만 당하는 게 아니란다. 의인일지라도 하나님의 선과 의를 이루기 위해 당하는 고난도 있다. 욥의 고난이 바로 그런 고난이고 내가 당한 십자가 고난이나 바울이 당한 순교의 고난도 다 이런 고난이란다. 그러니 네가 영혼 구원을 위해 세상에서 당한 고난은 천국에서 받게 될 영광의 보증수표니라.
주님, 카톨릭에도 구원이 있습니까? 그러자 주님은 내게 되물으셨다. 너는 네가 속한 교파에 구원이 있다고 보느냐? 나는 뒤통수를 얻어맞은 것처럼 머리가 띵했다. 교파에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지요. 따라서 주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믿는 자들만 구원을 받게 되지요. 그러자 주님은 말씀하셨다. 그렇다면 카톨릭에 구원이 있냐고 물은 네 질문 자체가 틀린 것이 아니냐? 주님, 자살이 왜 죄가 되지요? 오죽 힘들면 자살을 했겠습니까? 그들에게도 그럴 수밖에 없는 나름의 충분한 이유가 있었을 텐데요. 생명이란 말은 살아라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뜻이다. 자살자들은 생명을 자기 소유물인 것처럼 행동하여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도전을 했기 때문이다. 생명은 오직 주인이신 하나님만이 손을 댈 수 있다. 너는 오직 생명의 관리자일 뿐 주인은 아니란 사실을 기억하라. 주님과의 대화를 마치고 나는 놀랍게도 지옥 1층 북관에서 내 이름을 지운 자리를 보았다. 자세히 보니 주의 보혈 자국이 생생하게 남아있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린 피로 내 모든 죄를 다 지워주셨구나. 그때 내 입에서는 찬송이 저절로 터져나왔다. 내가 주께로 지금 왔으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지옥에 있는 사람들 중에는 아직 세상에 살고 있는 내가 잘 아는 사람들도 있어 나는 강양욱 목사에게 말했다. 내가 돌아가면 이 사람들에게 지옥 갈 짓을 그만두라고 경고해야겠어요. 그러나 강양욱 목사는 내게 말했다. 다 부질없는 짓이요. 그들은 천국과 지옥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요. 나는 지옥에 대한 성경의 두 구절을 생각하면서 지옥문을 빠져나왔다. 하나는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2장 5절에서 심판을 언급하신 구절이다. 너희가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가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분을 두려워하라. 다른 하나는 바울이 데살로니가 후서 1장 7절 9절에서 지옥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마지막 심판이라고 말한 구절이다. 주 예수께서 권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에 쌓여 나타나실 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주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영광을 떠나 영원히 멸망하는 형벌을 받으리라.
내가 강양욱 목사와 작별을 고하고 어둡고 긴 터널 같은 지옥을 벗어나자 문 앞에는 여섯 날개가 달린 가브리엘 천사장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하나님의 인맞은 자들이 천국문으로 들어올 때마다 천사들이 나와서 환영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어서 오세요. 그동안 세상에서 수고 많았습니다. 당신은 승리한 자요. 이제 이곳 천국의 시민입니다. 그동안 땅에서 흘린 모든 눈물을 주님께서 닦아주시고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이곳에서 당신은 주님과 함께 영원히 복을 누리며 왕노릇할 것입니다. 천국문을 지나자 생명책이 펼쳐져 있었는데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의 이름이 그리스도의 피로 낱낱이 적혀 있었다. 나는 14만 4천의 숫자가 궁금해서 물었다. 이 숫자는 실제 숫자입니까? 그러자 가브리엘은 웃으며 대답했다. 만약 그것이 실제 숫자라면 그동안 죽은 성도만 해도 그 이상이니 이제는 아무도 천국에 더 들어갈 수 없겠네요. 14만 4천이란 숫자는 구약의 12지파 숫자와 신약의 12사도 숫자에 많다는 뜻을 의미하는 천을 곱한 수로 구약의 모든 성도와 신약의 모든 성도를 합한 숫자입니다. 천국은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중심으로 원형으로 생겼는데 12계단으로 되어 있었다. 하나님의 보좌 옆에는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이 계셨고 그 주변에는 미가엘, 라파엘 등 네 천사장들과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다. 천국의 지휘자 핸델이 자신이 작곡한 메시아를 지휘하며 할렐루야, 할렐루야 소리가 온 천국에 아름답게 울려 퍼졌다. 12겹으로 서 있는 천국 백성들의 맨 앞줄은 순교자들이 머무는 곳이었다. 가룟 유다를 제외한 예수님의 11 제자들과 사도 바울도 있었다. 또 1935년 만주에서 공산당들에게 예수를 믿는다는 죄목으로 잡혀 고문을 당하다가 얼어붙은 오소리강에서 생매장당한 한경희 목사와 여순 반란 사건 때 두 아들 동인이와 동신이를 잃고도 아들을 죽인 자를 양자로 삼은 후 6.25 때 순교한 손양원 목사, 끝까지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순교한 주기철 목사, 로마 시대 죽임을 당한 수많은 순교자들과 대동강에서 젊은 나이에 목이 잘려 순교한 토마스 목사 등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순교한 사람들이 빠짐없이 천국에서 빛나는 영광을 누리고 있었다. 모세는 두 번째 줄에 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위대한 사역을 감당했지만 순교하지는 않았기 때문이었다.
모세와 함께 두 번째 줄에는 전도를 많이 한 성도들, 많은 사람을 진리로 인도한 전도자들, 스펄전, 무디, 빌 브라이트, 허드슨 테일러 같은 선교사들의 모습이 보였다. 이 땅에서 가장 귀한 일은 첫째 순교요, 둘째 전도와 선교라는 것을 깨달았다. 가브리엘 천사장이 말했다. 이제부터 지옥과 천국을 잘 보고 책으로 자세히 쓰세요. 본래 당신 자리는 5번째 줄인데 이번 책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면 전도상이 추가되어 세 번째 줄로 업그레이드 될 것이요. 세상에 쌓아놓은 모든 것들은 마지막 날 다 타버리고 재만 남지만 주님을 위해 복음을 전하기 위해 가난한 자들을 위해 쓴 것은 다 천국의 상급으로 남는다오. 10번째 줄에는 기도 많이 한 권사들이 가장 눈에 띄었다. 기도밖에 한 것이 없는데도 그들에게 이런 자리에 서게 하신 이유를 묻자 가브리엘이 대답했다. 세상에서 한 기도는 하나도 땅에 떨어지는 법이 없어. 무엇보다 남들을 위해 중보기도 한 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큰 상급으로 인정됩니다. 제일 뒤편의 12번째 줄에는 예수님 오른편 십자가에 달렸던 강도와 죽기 전에 신앙 고백만으로 예수님을 믿은 성도들이 있었다. 그들은 주를 위해 당한 고난과 한 일이 없으므로 아무런 상급도 없었다. 나는 천국의 이 영화로운 모습을 둘러보고 나서 나도 모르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감사와 찬송을 드렸다. 의심 많고 허물 많은 이 죄인에게 천국과 지옥의 많은 것을 보여주시고 제가 해야 할 사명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남은 여생은 오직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 전하게 하옵소서. 바로 이때 나는 갑자기 빛이 환하게 내 얼굴에 비춰오는 것을 느끼며 깜짝 놀라 잠에서 깨었다. 아내가 깊이 잠든 나를 깨우려고 창문의 커튼을 젖혀놓은 것이다. 내가 본 것이 비몽사몽간의 환상인지 단순한 꿈인지는 나도 알 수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지옥과 천국은 예수님이 성경에서 말씀하신 그대로 반드시 있다는 사실이다. 천국 가는 유일한 길이신 예수님과 함께 오늘 여기에서 천국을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나서도 천국으로 들어가는 진정한 승리자들이 됩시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저에게 천국의 기쁨을 선물해 주셔서 감사해요.